자, 안녕하세요. 냥박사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이제 vMix에서 줌하고 같이 이렇게 어떻게 컨트롤하는지, 오디오를 어떻게 구성하는지, 오디오 라우팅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이제 오늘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제 연결한 제품, 이게 카메라 그리고 오디오 인터페이스. 오디오 인터페이스로는 제가 이제 줌 F8을 썼고요. 줌 F8은 이렇게 인풋 8채널, 아웃풋 4채널 있는 제품이고, 원래 이제 필드 레코더입니다. 근데 이게 프리앰프 성능이 상당히 좋았고 오디오 인터페이스로 쓰기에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제 줌 PC를 하나 연결해 놨고요. 줌 PC 요거는 이제 줌에서 화면 공유할 때 화면 공유하는 PC 그렇게 연결되어 있고, 그리고 카메라는 두 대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카메라에 대해 먼저 카메라 오디오 인터페이스 인풋 신호 넣는 것부터 먼저 설명드릴게요. 일단 카메라 자체 신호는 안 쓸 거기 때문에 아예 볼륨을 이렇게 0으로 아예 낮춰놨고요. 여기 이제 카메라 신호 보겠습니다. 이 카메라 신호에서 이제 써야 될 오디오 인풋 소스를 이렇게 오디오 인터페이스에서 1번, 2번, 3번, 4번, 5번을 이렇게 각각의 소스를 하고, 여기에 이렇게 vMix의 이 layer multiview 이쪽에다가 이렇게 다 포함을 해놓고, 그리고 이제 이 각 들어오는 오디오 신호에는 이 제너럴 부분에 이제 Automatically Mix Audio라고 있습니다. 이 부분 체크되어 있으면은 이제 요거 신호 바뀌었을 때 이제 자동으로 이제 요 신호에 오디오가 켜지면서 이게 오디오 신호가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요게 이렇게 각각 이렇게 개별적으로 포트마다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이유는 이거 오디오 인터페이스마다 좀 다른데, 보통 이 좀 고급 믹서 같은 경우에는 각각 채널별로 이렇게 인풋을 할 수 있는 ASIO 드라이버라는 게 있었고, 그런 걸로 하면 이제 각 포트마다 이렇게 인풋을 받을 수 있어서 이게 다양하게 구성을 할 수 있습니다. 오디오 인터페이스로 신호를 받을 때는 이런 식으로 각각 포트를 이렇게 구성해서 받아야, 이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줌 F8 제품은 이런 식으로 라우팅을 해야 되고요. 많이들 쓰는 디지털 믹서인 X32 마이더스 M32 같은 경우는 이제 믹서 자체에서 이제 이 USB로 나가는 신호를 라우팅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요 카메라 신호에다가 오디오 인터페이스에서 나오는 포트 1번부터 5번까지 오디오 신호 넣고, 그리고 줌에서 나오는 소리 넣고, 그 PPT PC에서 나오는 소리, 이렇게 총 신호 5가지 이렇게 넣었습니다.
일단 먼저 줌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은, 줌은 지금 이제 호스트에서 중계하는 가정하에 호스트 쪽에서 이제 이 영상을 송출하잖아요. 영상을 송출하는 쪽 PC에서 자기 마이크의 소리는 스피커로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이 얘기하는 소리만 나온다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일단 라우팅에 대해 이제 좀 설명드리기 앞서서 일단 저의 오디오 세팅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제 오늘 라우팅 이게 master output, 헤드폰 A, B, C, D 이렇게 쭉 있잖아요. 이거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master output은 여기 이제 레코딩 신호 보이시죠? 이 레코딩 할 때는 무조건 마스터 신호가 녹음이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메인 신호라고 보시면 돼요. 메인 신호. 그래서 이거 보통 master output은 기본 장치를 사용하는데, 그 master output 이게 모니터링을 위해서는 뭐 이어폰을 꽂는 경우가 있는데, 그래서 마스터로 이어폰 장치로 꽂는 경우도 있고요. 저는 이 스피커 요게 여기다 전 이어폰 꽂아 쓰고 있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마스터로 뒀고, 헤드폰은 말 그대로 이제 모니터링하는 헤드폰 그 단자 이제 라는 연결 뜻인데, 저는 이게 나중에 좀 이따가 설명드릴게요. 이게 버스를 좀 여유롭게 쓰기 위해서는 저는 이 장치는 이제 보통 헤드폰 쪽은 가령 컴퓨터 BGM이 나간다든지 컴퓨터에서 뭐 동영상 소리 나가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는 저는 다 이 헤드폰 쪽 아웃풋을 설정해 놓습니다. 그리고 버스 A, 오늘 버스 A, 버스 B 쓸 건데요. 사실 버스 A의 장치로 오디오 신호가 나가는 건 아니어갖고 버스 A의 요건 이제 케이블, 버추얼 케이블이라고 하는 가상 아웃풋 장치인데, 이거는 좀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고, 요 B, 요 헤드폰과 요 버스 B, 요거는 이제 줌 오디오 인터페이스, 그러니까는 요 아까 보여드린 요 이제 믹서로 이게 신호 나갈 건데, 지금 믹서에서 이 6번 포트가 이제 그 버스 B로 나갈 신호고, 요 7, 8번 요거는 이제 헤드폰으로 나가는 신호입니다. 그래갖고 그런 식으로 이제 오디오 신호를 이렇게 구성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쓰는 제품이 이제 Decklink Quad 2인데요. Quad 2는 SDI로 되어 있고, 이 무엇보다 이제 다른 캡처 카드하고 좀 다른 게 external 기능이 있습니다. 아웃풋이 돼요. 보통의 일반적인 캡처 카드들은 다 인풋만 되는데, 가장 많이 쓰는 제품 중에 Decklink Quad 2랑 DeckLink Duo 2가 있는데 걔네 둘은 아웃풋이 됩니다. in out이 다 돼요. 그래갖고 아웃을 해놨는데, 이제 external 설정에서 가장 핵심적인 게 제가 오디오 채널을 여기 마스터도 있고 기본은 이제 마스터인데 제가 이거 bus A로 해놓을 거예요. Bus A는 뭐냐? 이 이제 요 신호 Decklink Quad 4번에서 나가는 거를 이제 줌 PC에서 이 신호를 내보내서 줌 PC로 이 PC로 신호를 받을 건데, 이 Decklink Quad 4에 있는 요 SDI 아니 요 오디오 신호를 bus A로 설정된 것만 보낼 거예요. 이게 가장 핵심입니다. 왜 그런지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아웃풋을 설정해 놨어요. 그러면은 이제 bus A로 설정이 되어 있는 신호만 이제 요 external 신호를 타고 그 SDI 라인으로 같이 이제 오디오 신호만 나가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은 이제 이 bus 내가 이제 줌을 같이 하는데 그 이제 줌의 오디오 신호를 주고 싶어요. 그러면은 요 오른쪽에 이제 오디오 믹서에서 내가 줌으로 보낼 신호만 여기다가 이렇게 요 A 쪽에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오디오 인터페이스 들어온 신호 마스터 A, A만 켜져 있죠. 예, 요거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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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요거 BGM 소리 나가는 거, 뭐 휴식 시간에 이렇게 BGM 들려줘야 되니까 그거 A 이렇게 해놓으면 되고요. 아이고, 자, 그리고 이제 이 오디오 신호를 다시 한번 볼게요. 이 오디오 인터페이스에서 톱니바퀴 눌러갖고 여기 오디오 세팅 들어가시면요. 이제 채널 라우팅을 할 수가 있는데 채널 매트릭스 설명드릴게요. 다른 부분은 뭐 중요한 부분은 아니고 채널 매트릭스에서 자, 기본은 원래 라우팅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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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어 있는데 제가 왜 요거를 요렇게 했을까요? 요거를 이렇게 한 이유는 이제 이건 현장 좀 믹서하고도 좀 관련이 있는데요. 뭐 이렇게 해도 소리가 정상적으로 나가긴 하는데 이렇게 한 이유는 이게 이제 제가 이제 믹서에서 이걸 신호를 인풋을 하는데 이게 이제 스테레오 시그널이 들어오는데 이제 오디오 이런 뭐 연결하다 보면은 뭐 그 잭을 그 뭐 XLR 잭을 두 개를 연결할 수도 있지만 보통 모노로 많이 연결을 하거든요. 그렇게 하고 이거 양쪽으로 이렇게 하면은 이게 기본적으로 이 세팅이 이제 이 음성 신호가 이제 스테레오인지라 이러면 한쪽으로만 들려요. 한쪽으로만, 뭐 왼쪽으로만 들린다든지. 그렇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마이크 인풋은 다 모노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 모노 세팅을 위해서 이렇게 해줬습니다. 이러면은 이제 소리가 양쪽으로 잘 정상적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갖고 요런 거는 요 뒤에 요 그 표시 바 보면서 이렇게 한쪽 꺼지면은 이렇게 한쪽만 나오죠. 그러면 이어폰으로 들으면 한쪽만 들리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헤드폰은 일단 요거는 오디오 1, 2는 마이크 신호예요. 마이크 신호여서 이제 기본적으로 들어오는 요 이제 믹서에서 일단 믹서로 들어온 신호는 믹서에서 스피커를 통해서 소리가 나잖아요. 소리가 나는데 여기 또 헤드폰을 통해서 소리 주면은 헤드폰 지금 켜져 있죠? 여기도 소리가 나오죠. 그러니까 이 똑같은 신호가 여기 한번 타고 요 헤드폰 단자, 요 아웃풋 통해서 여기 다시 입력이 되는 거예요. 이러면 소리가 더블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약에 연결을 했을 경우, 그러니까는 왜 이렇게 연결을 하냐면은 이제 현장에서 그 이제 하나의 장비로 이 소리도 보내고, 그러니까 마이크 신호도 보내고 이렇게 소리도 나오게 해줘야 되는데, 만약 이렇게 라우팅을 안 하면은 그 이제 현장 이 믹서에서 따로 이게 라우팅을 하지 않는 한 소리가 이렇게 더블이 되겠죠. 예, 더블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꺼주는 겁니다. 이렇게 꺼주면은 이제 소리가 다시 이거를 통해서 나가지 않으니까는 지금 이 소리 하나만 나가겠죠. 근데 이게 헤드폰이 이게 이런 식으로 이 현장 나가는 소리에 이게 라우팅 켜져 있으면은 이 소리가 더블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꺼주는데, 이걸 이제 오디오 이제 이 중계단에서 이제 이렇게 오디오 라우팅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버스 A는 아까 그 이제 그 줌으로 보낸 신호라고 했고, 버스 B는 줌에서 받는 신호를 갖다 요 6번에다 쏴줄 거예요. 그래갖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요 오디오 1, 2가 이 버스 B가 켜져 있잖아요. 버스 B가 켜져 있고, 다시 오디오 믹서 볼게요. 오디오 믹서 보면은 제가 지금 이 믹서 요거 버스 B가 켜져 있으니까 여기서 또 들어오죠. 이렇게 소리가 들어오면 안 된다는 겁니다. 소리가 있고 똑같은 신호가 여기도 들어오고 여기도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얘도 이렇게 꺼줍니다. 소리가 안 들어오게. 얘는 오로지 요 버스 A 줌으로 가는 PC에만 소리가 날 거예요. 예. 그렇게 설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요 A만 켜줍니다. 버스 A 설정에도 요거 A 끄시면은 버스로 안 나가요. 요거 A 꼭 켜주셔야 됩니다. 예, 그러면은 지금 요 소리는 줌으로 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버스 A가 켜져 있는 소리만 줌으로 나갑니다. 이런 식으로 줌으로 소리를 다 보내줄 거예요. 그리고 줌에서도 또 소리가 나거든요. 내가 마이크로 말한 소리는 나가지 않지만은 줌에서 이제 다른 발언자들이 있는 나는 소리는 들어와야 돼요. 들어와야 되는데 이제 방법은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 줌에서 들어오는 신호를 갖다가 이제 믹서에다 뭐 다른 데 연결해서 스피커로 소리가 나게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뭐 그런 방법인데, 저는 여기다가 이제 vMix 인풋을 받았어요. 이걸 실제로 송출을 할 거 아니에요. 이거 송출하면은 난리가 납니다. 송출하면 이 더블 나오고 난리가 나요. 그래서 송출할 거 아닌데 이걸 왜 인풋 받았냐면은 이제 나중에 이제 이 vMix 같은 경우에는 multicorder라고 이제 요 각자의 소스를 녹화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일단은 요 각자의 소스를 녹화해갖고 나중에 후편집할 때 사용을 할 거고요. 그리고 그 밖에 또 요거를 갖다가 이제 이 소리를 내보내 줄 건데, 소리를 내보내 주려면은 요 믹서를 받거나 여기로 받아서 여기서 라우팅해서 보내거나, 이게 두 가지 방법을 해야 되는데, 우리는 메인 이거 녹화를 해야 되잖아요. 나중에 후편집을 생각하는데 이거를 소리를 따로 받아버리면은 이거 나중에 후반에서 합쳐야 돼요. 그 줌에서 줌 행사일 때는 이 현장하고 줌 소리도 같이 보통 녹화를 해서 같이 합쳐서 주는데, 그러면 후편집이 되게 번거로워집니다. 그래서 저는 아예 vMix에서 다 녹화를 해버립니다. 그래갖고 요 소스는 오디오만 쓸 거예요. 그래갖고 제가 아까 처음에 요 멀티뷰에서 요 줌 소스 요 오디오 요거 넣었죠. 같이 PPT에도 소리가 났으니까 PPT에도 소리 소스를 같이 이렇게 넣었습니다. 이렇게 같이 넣어서 그 오디오 신호는 같이 들어오는 거고, 요거 이제 톱니바퀴 요 소스에서 눌러볼게요. 여기 이제 오디오 세팅 쪽 들어가면은 요 채널 매트릭스에서 얘는 이제 마스터 여기 레코딩 할 거니까 마스터 켜주고, 그 대신 다른 데로 나가면 버스 A로 나가면 안 돼요. 버스 A로 나가면 안 됩니다. 버스 A로 나가면 안 되는데 이제 버스 B로 나가야 돼요. 이 줌에 들어온 사람이 얘기 소리가 현장 스피커로 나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버스 B를 켜주고, 예, 버스 B를 켜주고 요 이제 믹서 다시 볼게요. 자, 믹서 요 6번에 소리 나야 되는데 제가 이제 줌 PC에서 소리를 한번 켜볼게요. 소리 나게.
이제 줌 스피커 테스트, 이거 지금 들리시죠? 예, 이거 소리 나죠 지금? 예, 이러면 이제 줌에서 들어온 소리가 이제 요 믹서 타고 이제 현장 스피커로 나가는 거예요. 예, 이렇게 하는 이유도 있고 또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세팅을 하면은 여기 마스터에서 여기서 같이 녹음도 하면서 줌 소리를, 그리고 이 현장에 있는 것도 같이 녹음하고, 그러니까 후 작업이 두 번 작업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 저희는 이제 이게 중계 뛰면은 이런 작업을 이걸 후 편집하면 시간은 많이 빼앗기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한 번에 딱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줘야 돼요. 그렇게 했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라우팅을 구성해 갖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게 안내해 드린 부분의 핵심은 일단은 줌으로 나갈 때 이렇게 아웃풋을 구분해 갖고 이렇게 버스로 구분해 갖고 이렇게 원하는 소스만 출력을 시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이 external 설정에서 이렇게 버스 오디오 채널을 갖다 이게 버스 A 이런 식으로 설정해 줘야 되고요. 버스 A로 된 게 이게 다 송출이 되게 되고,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이 기능을 쓰려면은 일단은 external 되는 캡처 카드가 있으셔야 됩니다. 없는 카드로는 이게 기능이 안 됩니다. 그래갖고 가장 많이들 쓰시는 게 이제 뭐 DeckLink Duo나 그런 Quad 2도 아웃풋이 되고요. 아니면 이제 블랙매직 제품에는 DeckLink 모니터라고 있습니다. 아직 아웃풋이 되는 제품은 USB 제품은 없는 것 같고, 그 USB 제품은 없고, DeckLink 뭐 PCI 이제 그 캡처 카드 슬롯 타입 데스크탑에 꽂는 제품으로 그렇게 있고요. 뭐 Thunderbolt로 되는 울트라 스튜디오 모니터라든지, 예, 그런 제품들이 몇 개 있는데, 일단 대중적인 제품들은 일반적인 USB 타입은 다 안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럴 때는 이제 아웃풋을 좀 다른 식으로 생각을 하셔야겠죠. 어쨌든 그 아웃풋도 꼭 이게 DeckLink 이런 아웃풋 external이 아니더라도 이 아웃풋도 마찬가지로 여기 세팅에서 응용 방법은 똑같아요. 여기서 이제 아웃풋 시켜갖고 여기서 버스로 뭐 USB, 뭐 USB 이제 USB 타입 USB 같은 거 꽂으셔갖고 거기서 이제 버스로 구분해갖고 원하는 신호만 아웃풋 보내고, 그러면 그 보낸 신호를 그쪽에서 이제 인풋 받아갖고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응용 방법이 다양히 있습니다. 그래갖고 요 오디오 아웃풋에 요거 세팅하고 여기서 이제 버스 세팅, 채널 이제 여기 채널 매트릭스 여기서 이렇게 세팅 해줘 갖고 여기 이제 버스 이렇게 켜갖고 이런 식으로 잘 응용해서 그 성공적인 이제 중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는 여기까지 해드리고요. 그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은 자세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